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번에 성균관대 합격한 주인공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 영훈고 이제 졸업했고요. 성균관대 논술로 한 번에 합격한 우리 서인 학생 박수로 이렇게 나와줘서 감사하고요. 일단 조금 되게 구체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제일 특이할 점은 수능 국어, 수능 국어에 어, 일 등급을 맞았습니다. 일 등급이면 한 사 퍼센트 안에 들 것 같은데, 일단 수능 국어 공부를 평소에 어떻게 했는지 얘기해 주세요.
저는 무조건 실전 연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모의고사를 하루 매일매일 풀었습니다.
음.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매일 문학을, 문학, 독서, 그리고 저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해가지고 언어 매체를 나눠서 매일매일 시간을 재고 최대한 빨리 푸는 연습을 했거든요.
아, 하나씩. 어.
이게 국어는 아무래도 타임 어택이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저는 이제 시간을 재고 빨리빨리 푸는 연습을 많이 했고, 네, 고삼 때 그렇게 됐고, 또 특히 제가 국어 학원에 다녔었는데 국어 학원에서 내신 위주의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수능 공부를 할 시간이 많이 없었어서 저는 이제 따로 수능 공부를 병행하게 됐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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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삼 때 그런 거죠? 예, 예. 음. 음, 음. 음, 그러면 제가 궁금했던 거는 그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좀 읽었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제 일곱 살 때부터 논술 학원에 다녔거든요.
응. 음.
친구 어머님께서 논술 학원을 하셔가지고 책은 정말 많이 읽었고요.
음. 음. 음.
그 책을 읽은 게 모두 독서 지문뿐만 아니라 문학 지문, 또 언어 매체에서도 정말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글쓰기도 연습을 많이 했나요?
글쓰기도 정말 많이 했는데 제가 그 초등학교 때 어린이 기자부에 들어가가지고 그 글을 많이 썼었는데 글 쓰는 것도 정말 많이 도움이 되고,
아. 기자 보면 진짜 글 쓰는데 도움이 되긴 하겠네요. 그러면 책 읽고 글 쓰고는 꾸준히 병행해 왔고, 이제 내신 공부를 하다가 국어학원에서 내신만 해주니까 그게 좀 시간이 아까웠고, 이제 완전히 모의고사 위주의 공부를 좀 했다 하는데, 그러면 국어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 무엇이 가장 본인이 쉬웠고 무엇이 가장 어려웠는지.
아무래도 책을 많이 읽었다 보니까 문학이 제일 쉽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응. 어, 문학은 잘 해석했다.
네.
현대시, 현대소설 이런 거요?
네, 그런 거는 되게 쉽게.
고전시가 이런 거, 고전소설은 음, 쉽다. 근데 뭐가 어려웠어요?
근데 독서가 아무래도 독서 지문이 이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이기도 한데 독서 지문은 일단 정말 시간을 많이 들여서 공부를 해야 돼요.
독서, 독서 지문. 아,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독서 지문? 꼼꼼하게 공부 방법 좀 알려주세요.
저는 제 생각을 넣어서 문제를 해석하는 경향이 좀 많았어요.
음. 아, 아.
그게 가장 큰 문제였는데 그 습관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이제 문제를 풀 때는 무조건 문제를 분석하는 습관을 들였는데 문제를 일단 출제자가 요구하는 것 그리고 문제에서 답을 고를 때 필요한 요소들을 나눠서 정리를 해놓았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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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음.
그 문제를 풀 때 옆에다가.
어, 그 문제제요. 문제 옆에. 그쵸, 쟁점은?
네, 그리고 독서 지문은 정말 처음 보는 독서 배경 지식이 없더라도 처음 보는 독서 지문이라도 절대로 풀 수 있게 나오기 때문에 그 모든 문단에 나눠가지고 일 문단은 이 내용을 갖고 있다, 이 문단은 이 내용을 갖고 있다 이렇게 먼저 글을 읽을 땐 나누고 문제를 풀 때 문단과 이어서 푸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지, 예. 오. 아. 그러니까 완전한 독해를, 지문 독해를 해서 한 번에 읽었군요.
네. 네.
보통. 근데 이제 꼼꼼하게 읽고 푸-, 바로 푸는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답률을 조금 줄였다.
네.
근데 답이 항상 그 수능 보면 헷갈리게 한 게 두 개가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할 때도 지문 분석만 장악력이 좋으면 안 헷갈리나요?
네, 진짜 헷갈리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독해를 하면 되는데, 그, 네.
음. 아, 완벽 독해. 어, 그러면 헷갈릴 문제가 없다. 어.
그리고 문제를 정답을 고른다기보다는 틀린 문제를, 아, 틀린 선지를 지운다는 방식으로 국어는 접근을 해야 돼요.
음. 아, 이거 되게 좋네요. 정답을 고르지 말고 완전히 답이 아닌 것부터 이제 솎아낸다.
네.
그리고 독서 지문 할 때는 시간을 많이 들였다.
네.
이제 요게 핵심이네요. 그럼 본인 좀 독해력이 좀 좋은 편이었는데, 그럼 영어 할 때도 도움이 됐나요?
아, 영어 진짜 도움됩니다.
어떤 식으로 영어 할 때 도움이 되나요? 그게 독해력이?
일단 영, 영어는 정말 국어 지문을 단어만 바꿔서 내는 거기 때문에 영어 단어를 많이 알지 못하더라도 그 문단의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는데 독해가 정말 도움이 되는, 네, 맥락을 정, 네.
예. 아, 맥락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단어는 다 몰라도 그냥 대략 이런 이야기일 것이다 이렇게 파악하는 거죠.
그럼 보통 영어는 정답이 나옵니다.
어. 아, 그러면 보-, 보통 선지에서 정확한 정답이 보이나요?
네.
아, 그러니까 영어도 지금 일 등급이죠.
네.
예, 그래서 국어와 영어, 이번에 불영어였는데도 일 등급을 뚫어낸 학생이고요. 사실 내신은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내신은 일 등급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이 점 오 등급 이렇게 하고 내신은, 어, 약간 놓은 상태에서 정시 위주로 공부를 했는데 어쨌든 완전 독해, 완전히 독해력을 장악하는 방식으로 정확하게 읽어서 한 번에 풀었다. 네, 이게 핵심이고, 자, 그래서 대입논술은 이 학년 때 겨울에 왔어요. 근데 조금 일찍 시작한 것이 왜 좋았는지 좀 얘기해 줄래요?
일단 논술은 모든 문제를 다 풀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확실히 몇 개년치든 상관없이 그 문제를 다 풀어보고 익숙해져야 문제를 푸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예, 예. 음, 음. 그렇죠. 그럼 성균관대를 좀 저랑 다 풀었잖아요. 거의 한 십 년치를.
네.
근데 그 풀면서, 아, 성균관대가 어떤 식의 패턴을 갖고 있는지 완전히 익혔나요?
네, 일- 그 성균관대 층별로 잘 설명을 해주셔서 그게 정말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서인이 가르칠 때 느낀 게 한두 문장씩만 고치면 됐었거든요.
네.
계속. 한두 문장 고치는 거에 왜 중요한지도 좀 얘기해 보실래요?
정말 그 한두 문장 차이로 떨어지고 붙고 하기 때문에 아, 문제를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한데 확실히 첨삭을 받고 그 첨삭을 완전하게 이해한 뒤에 이거를 이제 어디서 자기가 문제가 있는지 틀리는지 이걸 완벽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실전 가서 떨려도 안 틀리게 돼요.
떨어지고? 붙죠. 예, 그쵸. 예. 예, 그쵸. 어, 그렇죠. 근데 성균관대 실제 이번 이십육 학년도 논술 시험은 쉽진 않았다고 했는데 풀 때 어땠어요? 그 느낌이?
아, 일단 엄청나게 큰 그 강당 같은 데서 다 풀었는데 이제 엄, 정말 떨렸어요.
어.
제가 원래 떨리는 성격이라 그랬는데 이제 문제를 접하고 보니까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배경 지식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아, 어, 어. 어.
그래서 정말 풀 때 정말 힘 공을 들여서 푼다기보다는 네, 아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정말 쉽게 풀었고
아는 얘기가 나왔군요. 약간. 어. 음. 아, 제가 그러니까 배경지식 얘기한 게 시험에 좀 나와서 독해하는 데 도움이 됐군요.
네. 네.
그럼 그건 꼭 제가 알려준 것만 아니더라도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었으니까 <laughs> 배경 지식이 있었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솔직하게 말하면. 그래서 그 문제를 풀면서도 시간이 막 널널했나요?
아, 근데 성균관대가 이제 원고지처럼 다 글자 수가 정해진 게 아니라 줄글로 나와가지고 저는 계속 썼거든요, 글을.
어. 네, 맞아요. 네. 어, 빡빡하게, 어,
네. 근데 빡빡하게 쓰는 거는 그렇게 중요했던 것 같지는 않고, 그 정말 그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
어. 출제자가 듣고 싶은 말 쓰는 거. 예.
중요한 말을 제 막 생각을 막 너무 논리적이고 너무 멋있고 막 어려운 말을 쓴다기보다는 진짜 필요한 말만 간결하게 문장에 넣어서 딱 정답만 쓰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맞아요. 음. 어, 정확하게 알고 있네요. 그러면 지금 이제 성균관대를 합격했는데 주변의 친구들도 어떠나요? 지금 학종으로 그 영훈고 친구들이 학종으로 좀 넣었을 때 좀 좋은 결과가 있는 친구가 있나요?
정말 논술이 답이라는 걸 느낀 게 저희 제 이 점 오 내신이면 정말 국민대 라인도 못 가요.
국민대 정도. 예. 예.
그래가지고 그리고 제 친구들 저랑 비슷하게 공부한 친구들도 이제 논술을 했다면은 정말 더 높은 대학을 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친구들이 많고 정말 논술이 최고라는 <laughs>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근데 논술을 한 친구들 중에도 떨어진 학생이 있죠.
네, 많아요.
예.
이번에 중앙대도 떨어졌고
중앙대 떨어지고. 그럼 논술한 친구들은 어디서 무슨 뭘 하나요? 학원명은 말하지 말고 대략 큰 학원인가요?
네, 큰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제 친구도 혼자 공부를 했는데 네, 아무래도
어, 혼자 하고, 어, 근데 역부족이었다. 그러니까 큰 학원은 약간 첨삭을 일일이 못 봐줘서 좀 그렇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죠. 예, 아마 시스템이 그럴 겁니다. 그 큰 학원에서 첨삭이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친구는 국어 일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성균관대를 합격했는데 뭐 오 등급, 국어 오 등급 학생이 성균관대 합격했다 이런 건 거짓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국어가 일단 돼야 된다는 거고 수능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궁금했던 건 논술을 하면서 좀 수능 국어에도 도움이 됐나, 혹은 사탐에 도움이 됐나.
정말 최고라고 느낀 게 독해를 연습하는 게 결국 논술이라고 생각을, 생각이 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국어 지문을 풀 때 확실히 속도가 빨라졌고 그리고 논술이 이제 분류하고 요약하고를 잘 하니까 그 문단별로 분류하고 요약하고를 확실하게 연습을 할 수 있어서 국어 공부에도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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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논술을 하면서 수능 국어 공부하고 사탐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는 이 친구도 증언했고 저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저희가 방송을 길게 하진 않고요. 어쨌든 오늘 되게 핵심을 얘기해 줬는데 다른 건 좀 텍스트로 정리를 해서 어, 그 인터뷰문을 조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신 거 많으실 것 같은데 저희 방송이 십 분이고 텍스트로 정리를 해가지고 조금 같이 읽어볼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서인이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워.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합격 축하해요. 자율전공이래요. 너무 좋겠죠. <laughs>